미친 여인, 모파상. 여보게들, 난 맷도여를 보면 전쟁 중에 일어난 비참한 이야기가 생각나네. 마티오 당돌랭 씨가 이야기를 꺼냈다. 코르메유 교외에 있는 우리 소유지 알지? 프러시아인들이 쳐들어왔을 때 나는 그곳에 살고 있었네. 그때 이웃에 한 미친 여인이 있었는데 거듭되는 불행의 타격으로 정신이 나간 여자였네. 오래전 그 여자 나이 스물다섯일 때 단 한 달 동안에 아버지와 남편과 갓난 아이를 잃었다네. 집에 죽음이 한 번 들어오면 드나드는 문이 어디 있는지 알았다는 듯이 거의 연달아 다시 찾아오는 법이지. 가엾은 젊은 여인은 슬픔의 타격을 받고 자리에 누워 육주일 동안이나 헛소리를 했네. 그러고는 격렬한 발작에 의해 잠잠한 일종의 무기력 상태가 계속되었는데 여인은 몸을 움직이지 않고 음식도 거의 입에 대지 않았으며 눈만 굴렸네. 누가 몸을 일으키려고 하기만 하면 죽이기라도 하는 것처럼 소리를 질렀네. 그래서 언제나 누워있게 내버려 두었지. 자리에서 그를 끌어내는 것은 몸을 씻길 때나 침구를 갈아야 할 때뿐이었네. 노파 한 사람이 곁에 남아서 때때로 물도 먹여주고 냉육을 조금씩 입에 넣어주기도 했네. 이 절망에 빠진 영혼에 무슨 변화가 일어났을까? 말을 하지 않으니 아무도 알 도리가 없었네. 죽은 사람들을 생각했을까? 명확한 기억도 없이 슬픈 공상을 했을까? 아니면 사고력이 완전히 파괴되어 고인 물과 같이 움직이지 않았을까? 십오 년 동안 여인은 갇힌 채 죽은 듯이 누워 있었네. 전쟁이 일어났네. 십이월 초순에는 프러시아 군대가 코르메유에 침입했지. 나는 그것을 어제 일같이 기억하네. 돌도 얼어 터질 듯한 추운 날씨였지. 신경통으로 몸을 움직일 수가 없어 안락의자에 기대 있었는데 무겁고 율동적인 그들의 발소리가 들려왔네. 나는 창너머로 그들이 지나가는 것을 보았지. 모두가 한결같이 독특한 인형 같은 동작을 하는 행렬이 끊임없이 지나갔네. 그러더니 지휘관들이 주민들에게 병사들을 배당했지. 나에게는 열일곱, 이웃의 미친 여인 집에는 열둘이 배당되었는데 이들 열둘 중에는 참으로 전쟁 속에서 늙었다고 할 무뚝뚝하고 난폭한 소령 한 사람이 끼어 있었네. 처음 며칠 동안은 아무 일도 없었네. 옆방 장교에게는 부인이 병으로 누워있다고 말했고 장교도 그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사관은 부인이 한 번도 나타나지 않는 것에 화가 났네. 그는 부인의 병이 무엇인가 물었네. 대답은 깊은 슬픔으로 인해 십오 년 전부터 자리에 누워있다는 것이었지. 장교는 이 말을 믿을 수 없었는지 이 가엾은 실성한 여인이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는 것은 프러시아인을 보지 않으려는, 그들과 말을 하거나 접촉하지 않으려는 자존심 때문이라고 생각했네. 그는 부인에게 만나달라고 요청했네. 부인 방으로 들어가자 그는 퉁명스러운 목소리로 물었네. 부인, 아래서들 뵙고자 하니 자리에서 일어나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부인은 그를 향해 눈을 돌렸네. 아무런 표정도 없는 희미한 시선을, 그리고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네. 그는 다시 말했지. 나는 거만하게 구는 것은 참지 못하오. 당신이 자진해서 일어나지 않겠다면 당신 스스로 걸어 나오도록 좋은 방법을 강구해 볼 것이오. 부인은 여전히 손끝 하나 움직이지 않았네. 마치 그들을 보지 못한 듯 했어. 장교는 이 조용한 침묵을 극단적인 멸시의 표현이라고 생각하고 왈칵 성을 냈지. 내일도 내려오지 않는다면, 그는 이렇게 말을 던지고는 나가버렸네. 이튿날 노파는 어쩔 줄 몰라 했지. 부인에게 옷을 입히려고 했으나 미친 여인은 몸을 뒤틀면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네. 장교가 재빨리 올라왔지. 하녀는 그의 다리에 매달리며 애원했네. 싫다고 합니다. 장교나리 싫다 해요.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불쌍한 분입니다. 군인은 난처해져서 서 있었네. 화가 났지만 차마 부하들을 시켜 부인을 끌어내지는 못했지. 그러나 갑자기 웃음을 지으며 그는 독일어로 명령을 내렸네. 그러자 잠시 후 일개 분대의 병사가 부상병을 나르듯 침구를 들고 나오는 것이 보였네. 한 번도 손대본 적이 없는 침구 속에서 미친 여인은 누워있기만 한다면 아무래도 상관없다는 듯이 여전히 말 한마디 없이 잠자코 있었네. 병사 하나가 부인의 옷 보퉁이를 들고 뒤따라지. 장교는 손을 비비며 이렇게 말했네. 당신 혼자서 옷을 입을 수 없는지 조금도 걷지 못하는지 볼 수 있겠지? 병사들의 대열이 이모빌 숲 쪽으로 멀어져 가는 것이 보였네. 두 시간 뒤에 병사들만 돌아왔어. 그 후 다시는 그 여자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네. 병사들은 그녀를 어떻게 한 걸까? 어디로 데리고 갔을까? 전혀 알 수가 없었지. 그러고는 밤낮으로 눈이 내려 들과 숲이 밀가루처럼 날리는 눈 속에 파묻혔네. 이리들이 문 앞으로까지 와서 어리렁거렸지. 그 간 곳을 알 길 없는 여인 생각이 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네. 정보를 얻어보려고 나는 몇 번이나 프러시아 당국에 청원을 했지. 하마터면 총살당할 뻔했어. 다시 봄이 되었네. 점령군이 물러갔지. 이웃집 문은 닫혀 있었네. 길에는 무성한 잡초가 돋아났지. 겨울 동안 노파도 세상을 떠났네. 이제 누구 한 사람 이 사건을 염두에 두지 않았네. 다만 나 혼자 끊임없이 이 사건을 생각했지. 놈들은 그 여자를 어떻게 했을까? 그 여자는 숲속을 지나 도망쳤을까? 누가 어디서 그 여자를 붙잡았다가 아무런 말도 들을 수가 없으니 병원에 수용시키지는 않았을까? 이런 나의 의혹은 풀 길이 전혀 없었네. 그러나 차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의 근심도 가라앉았네.
그런데 다음해 가을 몇 도요들이 떼지어 지나갔네. 그리고 나도 신경통이 좀 나아져서 숲까지 천천히 따라갔네. 나는 부리가 긴 이 새를 벌써 네다섯 마리나 잡았지. 그런데 그 중 한 마리가 나무가지로 덮인 구덩이 속으로 떨어져 보이지 않았어. 나는 그것을 주우러 구덩이 있는 대로 내려갈 수밖에 없었네. 그 새는 어느 시체의 해골 곁에 떨어져 있었네. 그러자 문득 저 미친 여인 생각이 주먹으로 얻어맞은 듯 마음속에 떠올랐네. 저 처참했던 한 해 동안 그녀 말고도 많은 사람이 이 숲속에서 죽었을 거야. 그러나 왜 그랬는지는 몰라도 내 눈에 띈 저 해골은 불쌍한 미친 여인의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네. 갑자기 나는 깨달았지. 모든 것을 짐작했네. 놈들은 그 여자를 침구 위에 눕힌 채 춥고 인적 없는 숲속에 버렸던 거야. 그리고 여인은 자기 고집대로 가볍고 두꺼운 새털 이불 같은 눈에 덮여 팔도 다리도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죽어버린 것이지. 그 뒤 이리들이 뜯어먹었겠지. 새들은 찢어진 침구에서 털을 가져다 집을 지었겠고. 나는 저 슬픈 해골을 보관하고 있네. 그리고 나는 기원하네. 우리네 자식들은 결코 다시 전쟁을 겪게 되지 않기를.